자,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들은 가격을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사장님이 바쁘신데 그냥 제가 여쭤봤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이 다육이 농장에는 새로운 신품종 이런 아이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런 아이. 아, 뭐 페리도트는 되게 요즘에 신품종 나온 지가 꽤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는 그런 다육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요런 아이 만 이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택배 주문 같은 경우를 선호하신다 그래요, 사장님이. 그래서 직접 오시지 않으셔도 택배로 주문하시면 오만 원 이하 얼마든지 택배 가능하시고 오만 원 이상부터는 택배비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 처음으로 요 페리도트, 페리도트 다육이를 만나봤습니다. 네, 여기는 빵빠레 금이네요. 금. 요, 요 빵빠레 철화는 봤는데 빵빠레 금은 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되게 목대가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지금 보시면 가격이 팔천 원이에요. 요 정도면 엄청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어, 진짜 예쁜 다육이들이 많아서 찍는 거니까 한번 끝까지 보세요. 자, 여기 이 아이는 서든벨 외두라고 써있는데요. 오, 이 아이 제가 처음 보는 아이인데 오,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요. 이 잎장이 가장자리가 되게 뾰족하게 뿔처럼 나 있는 게 되게 신기해요. 이 아이는 가격이 얼마일까요? 사장님, 이 가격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만 원이요? 아, 예. 만 원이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영, 가격들을 다 알려드려야지 여러분들이 편하시니까 금방금방 여쭤보겠습니다. 요거는 홍매화. 홍매화가 이렇게 커다란 홍매화네요. 요 아이도 만 원이에요. 어, 근데 얘가 휘청휘청합니다. 이게 안 휘청거리는 홍매화를 보내달라고 만약에 주문하실 때는 그렇게 얘기하세요. 저희는 직접 가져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빨리 영상을 찍고 집에 가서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요 아이도 되게 신기한데, 오, 조심. 자, 요런 아이가 있었어요. 요런 아이는 스틸다라는 아이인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는 육천 원, 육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되게 색감이 신기하고 오묘한 아이인 것 같아요. 오, 요 촉감 같은 경우에는 하엽들이 많이 져 있는 거 보니까 오, 잎장은 살짝 얇, 얇은 편에 속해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마빌레 얼크니 요런 아이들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가격들이 웬만한 다육이 농장보다 가격들이 좀 저렴해 가지고 진짜 좋아요. 이런 애들은 하나 아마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그 언저리일 거예요. 지금 사장님이 바쁘셔가지고 제가 여쭤보지를 못하는데, 그 다음에 요런 애도 있었어요. 핑크 스팟. 아모르파티랑 거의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핑크 스팟이라 써 있었거든요. 이렇게 큰 아이가 이만 원입니다. 제가 요 애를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자, 핑크 스팟입니다. 오, 되게 크다. 아모르파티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요런 것도 진짜 좋아하실 것 같은데, 새로운 종인가? 보시면은 보통 아모르파티 큰 거보다 얘가 훨씬 커요. 이렇게. 오, 굉장히 갖고 싶은 아이입니다. 제가 여기서 저희 밴드 멤버분들에게 다육이를 이제 선물 드리려고 몇 개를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핑크 스팟을 만나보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있었는데 잠깐만요. 와, 지금 한 손으로 다육이 안 다치게 잘 하는 게 되게 힘들어서. 원종 라라네요. 라라. 얘는 육천 원인가? 육천 원이었어요. 육천 원. 근데 목대가 뭐 이렇게 굵어? 와, 뭐야. 실제로 보시면 진짜 굵습니다. 제 손가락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 엄지손가락입니다. 엄지손가락보다는 덜 굵네요. 남자, 남자 손가락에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덜 굵은 정도. 진짜 신기합니다. 자, 그리고 뭐가 있을까? 여기 이 아이들은, 얘는 미스터 차드리아라는 그런 아이인데 가격이 써있나? 가격이 안 써있네요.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그 옆에는 데비철화가 팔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얘랑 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얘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좀 더 꼬불꼬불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느낌이 조금 다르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로리디티라는 아이인데 얘는 이만 오천 원이네요. 근데 크기가, 오, 무겁다. 엄청 무거워요. 이렇게 큽니다. 이야, 엄청 크죠? 자, 요런 플로리디티가 있었고요. 얘는 한 개밖에 안 남았, 안 남은 것 같은데 이 크기가 큰 건 한 개밖에 안 남았고요. 여기 플로리디티 조그만한 애들은 꽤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나나우쿠미니는 사천 원짜리 조그만한 포트에 있는데 크기가 지금 상당합니다. 좀 작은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런 아이가 있었어요. 나나우쿠미니. 자, 그리고 이거 얘 되게 예쁘다. 원종 샴페인. 와, 엄청 큰데요, 얘. 얘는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에 팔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요런 아이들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뒤에는 마디바. 마디바 엄청 크네요. 야, 마디바가 진짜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어, 여기도 있네요, 마디바가. 요렇게. 사장님, 마디바 이거 큰 건 얼마예요? 네, 요거, 요거. 이만 원이요? 얘들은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것들은 가격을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사장님이 바쁘신데 그냥 제가 여쭤봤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습니다. 얘들이 점점 자랄수록 이렇게 조금씩 주름이 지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런 애들이 되게 멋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짜글짜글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디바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도 있는데 이름이 뭘까요? 레드 샴페인. 레드 샴페인 얘도 이만 원이었어요. 이만 원인데 이렇게 생겼답니다. 자, 빨간색처럼은 안 보이는데 얘가 물들면 빨개질까요? 제가 안 키워본 아이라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오, 여기 그린 샴페인도 있네요. 얘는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의 그린 샴페인이에요.
샴페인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여기 이렇게 하얀 줄무늬 이렇게 있죠. 요게 되게 요 샴페인의 모양을 보석처럼 만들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가지고 있는 아이거든요. 얘가요, 이렇게 잎장에 이 겉부분에도 이렇게 보석처럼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다육이랍니다. 뭐 제 개인적으로 그렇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 이거 무슨 얘는 로네반스인 것 같고요. 로네반스 철화 같고 얘는 좀 다른 아이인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을 아는 아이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백봉이 엄청 크네요. 이렇게 큰 게 있었어요. 요런 아이 얼마냐? 오, 만 이천 원이라고 적혀있네요. 요 아이 큰 아이들은 만 이천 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요 뒤에 야, 엄청 크다. 얘도 엑스페트리아 철화인데 이만 오천 원인데요. 크기가 남자 손 한 뼘, 두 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저희 집 거는 조금 얘들이 저렇게 뒤에 있는 것처럼 길게 길게 자라 있는데 얘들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 자라 있어요. 와, 허리 아파. 어쨌든 여기는 동양다육이가 있는데요. 에둘리스. 저희 집에 있는 아이를 나중에 또 보여드릴 텐데 걔들은 조금해요 아직. 그래서 이렇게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애들 얼마지? 이 아이들은 얼만지는 모르겠습니다. 와, 여기 마리아도 이렇게 큰 게 있네요. 이런 아이들. 그리고 얘들은 피멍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들고 있어요. 누구한테 맞았는지 피멍이 이렇게 드네요. 원래 다육이들은 피멍이 이렇게 들면은 좀 더 상품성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삼만 원이네, 삼만 원. 그리고 얘도 있었거든요. 얘는 S인가 뭐라고 써 있었는데 이만 원이었어요. 근데 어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는 제가 살 수 있으면 사고 아니면은 시키시는 분이 사실 것 같은데 큰 일이 벌어지지 않는다면 제가 살 것 같습니다. 사서 예쁘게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색감이 어, 다양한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이 뒤에는 레몬 앤 라임 철화예요. 철화. 요런 아이 진짜 예쁜데요?
사장님, 에둘리스는 얼마예요? 네네. 이, 이만. 아, 적혀있나? 아, 여기 안에 있었네. 죄송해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오, 그 다음에 여기는 엄청 큰 아이들. 와, 엄청 커. 몰랑루즈. 잠깐만요. 제 얼굴이랑 비교를 해드릴게요. 제 얼굴이랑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얼마나 큰지. 자, 이렇게. 와, 이렇게 큽니다. 보이시나요? 우와, 무겁다. 아, 자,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큽니다. 제가 이렇게 숙이면은 제 머리보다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큰 창인데요. 이런 아이들은 얘는 이십만 원이에요. 이름이 물랑, 물랑루즈. 오, 깜짝아. 물랑루즈라고 해요. 물랑루즈. 근데 이십만 원. 얘가 물들면은 이렇게 예쁘게 물든답니다. 근데 크기는 얘가 더 커요. 그리고 맥라이징이라는 아이. 되게 햄버거 이름같이 생겼는데 이런 아이들도 좋은 것 같고, 왠지 원종 몰개인 이런 아이들도 있어요. 와, 얘가 원종 몰개인이 이렇게 예뻐지네요. 이렇게. 아, 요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원종 몰개인은 얼마일까? 잠깐만요. 원종 몰개인도 가격이 안 써있는데, 와, 얘는 진짜 멋있다. 보세요. 이렇게 멋있어요. 와, 대박. 대박입니다. 어쨌든. 자, 이렇게 오늘 여기 금은다육이라는 다육이 농장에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되게 되게 예쁜 다육이들이 많았거든요. 여러분들 꼭 한번 택배를 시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천이지 추천만 드릴게요. 그리고 이 금전적인 그런 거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바이 바이. 누워, 앉아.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오, 누우셨어요. 오, 누우셨어요. 오, 오, 착해. 오이구. 오, 심심하셨어요. 오이구.
오, 누우셨습니까? 누워! 앉아! 앉아! 앉으세요. 야! <laughs> 앉아! 야! 앉아! 앉아! 누워! 이렇게 누워! 야, 안 돼. 엄청 잘생겼습니다, 얘. 그죠? 야, 여기 봐봐. 이 녀석. 누워, 앉아, 누워봐. 누워봐. 오, 누웠어. 요, 누우셨습니까? 자세히 좀 볼까요? 오, 이렇게 친해졌어. 응, 응. 눈 감아, 눈 감아. 음, 눈 감아. 음. 야, 발 큰 거 보소. 네 발이랑 내 발이랑 크기 좀 되고. 아, 안 돼, 안 돼. 오유, 누우셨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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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우셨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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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음, 음, 음. 어이구, 간지럽어. 어이구, 어이구. 이 주먹이랑 제 손이랑 똑같아. 이거 봐. 크기 봐. 주먹이랑. 야, 크기 보소. 어? 어휴, 심심했어. 주먹이랑 제, 누워있어, 누워있어. 안 돼, 누워있어. 응, 누워있어. 누워있어야 돼. 꼬리 흔드는 거 봐. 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착한 애였어? 이렇게 착한 애였어? 어이구, 그랬어? 엄청 크다, 니. 볼까? 웃고 있으세요? <laughs> 신기하게 생겼네요. 예. 음, 음.